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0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23절과 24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계명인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요한일서 3장 10절에서 24절 말씀을 본문으로 행복을 만드는 것은 사랑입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궁금함을 갖고 삽니다. 세상을 이만큼 살았는데도 세상이 궁금합니다. 세상을 좀 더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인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좀 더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무엇인지, 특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신앙의 연수가 길어질수록 더 궁금해집니다. 신앙 연수만큼 잘할 것 같은데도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세상과 인생과 하나님을 더 알고 싶습니까? 이것의 답은 하나입니다. 사랑하십시오. 세상을 알고 싶고 인생을 알고 싶고 하나님을 알고 싶다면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는 만큼 모든 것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읽은 본문 23절과 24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사랑을 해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도 인생도 더불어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랑을 하지 않는다면 그 어느 것도 지금 여기까지만 알게 되고 여기까지만 보일 뿐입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23절과 24절을 읽으면서 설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이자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이 사랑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손수 만드셨습니다. 다른 피조물들은 모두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우리만큼은 손수 손으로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사랑의 행위셨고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좋다. 그리고 요한을 통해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므로 만약 우리에게 사랑이 빠지거나 결핍되면 인생은 불행과 무지로 둘러싸인 어둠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사랑을 모르고 사랑할 줄 모르면 인생도 세상도 하나님도 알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두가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 어느 것도 존재할 수 없도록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노래 중에 사랑 노래가 유독 많은 것만 보더라도 모든 피조물은 사랑을 받아야 행복해지고 사랑을 해야 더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사랑보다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사랑 없는 인생은 인생이 될 수 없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사랑받아야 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운명이고 우리의 운명입니다. 그렇기에 사랑이 없어지면 이 세상을 살아갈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자살이 나타납니다. 사람은 아무도 사랑할 상대가 없을 때 자살합니다. 그에게 친구가 있고 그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고 그가 사랑할 사람이 있으면 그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는 것은 곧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살은 우울증이 극대화될 때 순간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우울증은 사랑의 결핍을 느낄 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현대인들은 집단 우울증에 걸려 있습니다. 죽음을 수시로 느끼고 수시로 죽음을 생각합니다. 이는 사랑을 너무도 필요로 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 땅의 사랑이라는 것이 점차 없어져서 그러는 걸까요? 아닙니다. 사랑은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이 말하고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넘치는 이 사랑 노래고 들리는 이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너무도 많은 이들이 집단 우울증에 걸려있고 사랑 결핍증 혹은 사랑 거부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기만을 사랑하고 자기만을 사랑해 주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자기중심적 사랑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면 이것을 사랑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탐욕입니다. 저는 이것을 사랑 이기주의라고 표현하고자 합니다. 물론 나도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만, 나 중심으로 내가 먼저, 내가 더 많이 사랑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이는 탐욕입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는 이기적인 사랑은 결국 타인을 죽이는 탐욕이 되고 맙니다. 그렇기에 내가 사랑에 목마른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사랑에 목마르고 필요하다는 것을 똑같이 인정하고 배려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물론 무조건 타인만을 배려하여 자신에게는 사랑이 필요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다음의 사실을 모르는 경우입니다. 즉, 사랑을 받아본 사람만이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사랑에 목마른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사랑에 목마르고 필요하다는 것을 똑같이 인정하고 배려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읽은 본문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몇 차례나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저는 사랑 이타주의라고 표현하고자 합니다. 사랑 이타주의는 세 가지 사실을 믿습니다. 첫째, 사랑은 묘약이라고 믿습니다. 사랑을 받으면 나쁘게 보이던 것들이 좋게 보이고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원수가 친구로 보이고 옆에 늘 있던 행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사랑은 생각과 시선을 바꾸게 합니다. 더욱이 사랑을 하면 더 많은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랑을 받으면서 좋게 보이기 시작한 것들이 더 좋게 보이게 됩니다. 사랑을 받으면서 찾아진 행복의 수보다 더 많은 수의 행복을 찾게 됩니다. 사랑은 전하는 이의 손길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납니다. 이렇게 사랑은 삶의 기적을 가져오는 묘약입니다. 둘째, 사랑은 유통이라고 믿습니다. 공급받은 사랑은 전해야 합니다. 그래야 탐욕이 아닌 사랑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공급한 사랑이 다시 나를 채우기 시작합니다. 주었을 뿐인데 유통시킨 그 사랑이 내게 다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은 이렇게 재생산되고 배수, 배수의 배수가 됩니다. 무한 사랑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셋째, 사랑은 필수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서로 사랑을 하며 사는 것에 대해 너무도 심각하게 말씀하시기에 두렵기조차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보고도 사랑의 선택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고 명령입니다. 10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옛날 희랍의 전제국가의 하나 왕이 24시간 쾌락을 탐닉하면서 자기를 더 즐겁게 하기 위한 각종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결국 쾌락의 도를 높이는 수단과 방법을 상금을 내걸고 구하게 하였습니다. 별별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실험되었습니다. 그러나 왕의 불만과 갈증은 날로 더해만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왕 앞에 행복의 새로운 제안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아름다운 소녀였습니다. 소녀는 왕 앞에 서자마자 꾸짖는 눈빛으로 폐하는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기쁨을 단념하십시오. 그 이유는 폐하는 남을 행복하게 하거나 기쁘게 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원하신다면 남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십시오. 이 말을 들은 왕의 표정은 숙연해졌고 두 눈에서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딸아, 그대의 말이 옳도다 하고는 상을 내렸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해야 행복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속상하고 미워도 열심히 사랑하고 무한정 용서하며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첫째, 나쁘고 부정적인 감정을 성급하게 언어화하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 사랑에 속한 칭찬은 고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춤추게 하며 행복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조건에 따라 사랑의 정도를 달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에게 잘하면 사랑을 크게 하고 나를 기분 나쁘게 하면 사랑을 적게 하는 그런 조건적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넷째, 가슴에 늘 뜨거운 사랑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기억한다면 내 가슴은 늘 뜨거운 사랑을 품게 될 것입니다. 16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제 우리 안에 사랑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매순간 여러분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말씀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애쓰겠습니다. 믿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